대폭발 여파, 조정 직전 즉시 대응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어제 이더리움이 단숨에 사백 달러 넘게 폭등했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 한 번 더 대폭발이 가능해 보이지만 그 전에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바로 조정입니다. 오늘 이 구간을 놓치면 어제 상승해서 얻은 수익 절반 넘게 날릴 수도 있는 상황. 오늘 영상에서는 씨피아이 이후 만들어진 추세, 어디서 눌림이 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눌림이 어떻게 다음 폭발의 발판이 될 수 있는지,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리스크는 줄이는 최적 전략과 타점까지 전부 짚어드리면서 어떻게 그런 포인트 찾는지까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영상 제작에 최소 세 시간은 소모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삼 초면 충분합니다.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취소하셔도 좋습니다. 꼭 눌러주시고 함께 가시죠. 자, 현재 시간 여덟 시 다 됐는데 팔월 십삼일 수요일 이더리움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어제 올려드린 영상 이더리움 여기서 정해집니다. 이 영상에서 짚어드린 상승 시나리오가 크게 맞아 떨어졌죠. 워낙에 변동성 큰 장인 만큼 A안, B안 나눠서 설명드렸었는데 A안 사천삼백삼십 상향 돌파하면 일 차 사천사백, 깊게는 사천오백까지 봐도 된다 말씀드렸고, B안 사천사백 돌파 후에 지지 확인되면 사천오백, 깊게는 사천육백이십까지 봐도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티피투 잡아드리면서 영상에서 제공되는 티피투는 참고용으로만 쓰시라고 실시간 대응 필수적이기 때문에 소통방 통해서 대응해드리겠다 말씀드렸었죠. 어제 이 대폭발장 이더리움 소통방 대응 요즘 제가 전담해서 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저희 어제 영상 이더리움 딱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해서 짚어드렸던 전략과 소통방에서는 어떻게 실제로 대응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 이 하락 시나리오는 사공육공에서 사공팔공 라인 주요 지지 구간으로 짚어드렸는데 상단 order block에서도 지지 발생 근거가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영상 내에서는 보수적으로 사공육공에서 사공팔공 라인 잡아드렸는데 영상에서도 해당 order block 언급하면서 이쪽 구간에서 지지 여부 확인하고 진입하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에 따라서 어제 오후 다섯 시경에 숏 잡을 만한 확실한 자리 나왔기 때문에 이쪽 자리에서 해당 구간 전략대로 수행하면서 십 퍼센트 실시간 대응으로 만들어내는 모습입니다. 여섯 시 이십이 분인 걸 확인하실 수 있죠. 보고 계시는 음봉 일곱 시에 박혀나온 건데 일곱 시 이십삼 분에 숏 포지션 오십 배로 이더리움 한 번 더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그에 따라서 구 퍼센트 짧게 잡고 대응하면서 한 번 더 좋은 자리 마감한 모습입니다. 여덟 시 십칠 분 짚어드렸던 order block 중단선에 대한 retest 나오자마자 교차 포지션으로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이쪽 구간에서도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숏 십삼 퍼센트 수익 마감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덟 시 오십 분 아직까지 지지 근거 나오지 않은 상황, 다시 한번 숏 잡고 한 번 더 십사 퍼센트 수익 발생하는 모습이죠. 이쪽 구간입니다. 열 시에는 롱 포지션 해당 구간 수익권 진입하면서 시장가 매도를 통해서 십일 퍼센트 수익 마감, 실시간 대응의 위력을 체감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보수적으로 대응했는데도 이렇게 큰 수익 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잘 짜인 전략과 실시간 대응이 합쳐진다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실시간 대응을 해냈다면 훨씬 더 정제된 리스크는 줄이되 수익률은 극대화한 이 차 목표가까지 대응이 가능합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는 이 차 목표가 위주로 대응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쏟아지는 타점들 모두 처리해내고 있고요. 자, 어제 소통방에서도 영상과 같은 타점 공유드렸고 실제로 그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큰 수익 챙겨가셨습니다. 이렇게 미리 준비된 전략과 매번 강조드리는 실시간 대응이 있다면 씨피아이 같은 빅 이슈 있을 때마다 큰 수익 낼 수 있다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분석도 가보시죠. 이더리움은 현재 씨피아이 급등 이후에 어제 짚어드렸던 노란 채널 상단선을 강하게 돌파했지만 알에스아이 현 시점 칠십육 점, 라이브 에프지아이 팔십오 점, 과열의 정도가 너무 지나치죠. 언제든지 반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특히 알에스아이 값 자체도 칠십을 넘어 칠십오에 필적하는 상황, 반락의 근거는 충분한 상황이죠. 그러나 확고한 소재거리를 기반으로 상승했기 때문에 씨피아이를 근거로요. 오늘 전략의 기조는 하락 후 반등을 메인으로 잡되 하락 없이 상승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일어날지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반락, 하락 후 반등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어제 이 노란 채널 상단선을 강하게 돌파한 만큼 이 노란 선은 이제 지지 구간으로 전환되었다 상정할 수 있는 상황. 하지만 근거값이 턱없이 모자라죠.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가 근거값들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역사적으로 잘 활용되어 온 지표 피보나치 되돌림을 소개합니다. 급상승, 급하락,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실까요? 어느 정도 힘싸움을 하면서 꾸준히 상승 추세를 보인다면 되돌림의 가능성이 낮지만 급하게 올라가면 그만큼 내려와야 한다. 이 피보나치 지표는 급상승 후에 어디까지 내려올지, 그 되돌림의 여파가 어느 수준일지를 파악하는데 역사적으로 정말 유효한 툴로 쓰여왔습니다. 오늘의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는 어제 돌파된 기존 추세 채널에 대한 연장과 피보나치 되돌림 지표, 그리고 아이씨티 이론을 혼합해서 적어도 이중으로 중첩된 근거값을 가진 자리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아이씨티 이론도 활용하겠다 말씀드렸죠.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아이씨티 이론, 세력이 급상승 급하락을 일으키고 이 추세에 편승해서 매매하는 것이 리스크 관리와 수익률에 더 좋은 전략이다 라는 기조였죠. 급상승 급하락이 필요한 만큼 이를 발생시키기 위한 거래량이 필요합니다. 이런 대규모 블록 단위의 거래량을 order block이라고 부르고, 이런 급상승 급하락으로 인해서 체결되지 못한 거래량 구간을 에프브이지, Fair Value Gap이라고 부릅니다. 직관적으로 이해되지 않으신다면 기능에 대해서만 알고 계셔도 되겠습니다. 기능을 극단적으로 보실 수 있는 차트 하나 준비해뒀는데, 상단에 있는 order block은 하락을 일으킨 order block입니다. 그에 따라서 강한 저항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쪽에 있는 하단에 있는 Fair Value Gap은 급상승으로 인해 발생한 구간인데 강한 지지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현 상황 강한 지지의 근거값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에프브이지 사삼삼오에서 사사삼칠, 그리고 사사팔삼에서 사오육일, 상단의 에프브이지를 일 번, 하단의 에프브이지를 이 번으로 칭하겠습니다.
자, 하락 후 반등 자리를 찾을 준비는 끝났네요. 여기서 추가되는 지표들도 있긴 합니다만 영업 비밀은 쥐고 있어야겠죠. 저희 소통방 회원분들도 챙겨드려야 하니까요. 자, 현 시점 매수세 한풀 꺾이면서 거래량 조금 줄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충분히 하락의 근거는 잡혀있는 상황. 가장 가까운 포인트부터 보시죠. 채널 상단선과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라인, 이중 중첩 구간인 만큼 그 지지의 강도는 그렇게 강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만 사천오백구십일 선, 사천육백을 지키고자 하는 심리에 대해서는 부정할 수 없겠죠. 사천육백 선에서 한번 힘싸움 일어날 것으로 보이지만 밀려날 여지가 조금 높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 후겨 채널에 대한 돌파가 일어난 상황을 상정한다면 그 다음 채널권 이쪽 구간에는 정말 든든한 삼중첩 지지 근거들이 버텨주고 있습니다. 보통 채널 간 이동이 일어날 경우 두 칸씩 뛰어넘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차선 변경할 때도 한 칸씩 이렇게 이동하는 것처럼요. 그런 상황 채널 상단선 돌파되었다면 이쪽 구간 점선과 실선이 형성하고 있는 이 구간 사이에서 횡보할 텐데 여기 정말 명확한 근거값들이 산재해 있죠. 일 번의 중단선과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라인, 그리고 조금 길게 본다면 채널의 중단선과도 중첩되는 모습입니다. 삼중첩으로 지지근거 쌓여있는 만큼, 그리고 에프브이지의 두께 또한 충만한 만큼 여기서 정말 강한 지지 발생할 예정입니다. 확률이 높은 만큼 영상에서 공개해드리는 일 차 진입 시나리오의 진입가가 되겠네요. 정확한 값이 필요하신 분들께는 사천오백삼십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매번 강조드렸듯이 값보다, 값보다 구간을 확인하셔라. 그리고 상황이 반드시 동반되어야 한다 라는 점 꼭꼭 짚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확률이 높은 것이라고요. 여기서 지지를 확인하시고 진입하시라 말씀드렸는데 한 번에 뚫고 내려가는 큰 움직임 나왔다고 여기 체결해 두시고 주무시러 가신 분들 가끔 저 원망하시더라고요. 꼭 반드시 지지 나오는지 어제 영상에서는 지지 확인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 적어도, 적어도 해당 구간 내에서 양봉 캔들 오 분봉 기준 오 분봉 기준으로 미니멈 세 개의 연쇄는 확인하시고 진입하셔야 합니다. 자, 이 구간에서 지지 나온다면 아까 설명드렸던 에프브이지 숨겨진 특성이 있습니다. 힘을 충전하는 구간입니다. 사천육백 직전 구간인 만큼 다시 한번 사천육백 강하게 돌파하면서 피보나치 원라인까지는 우습게 치고 오를 것이고 조금 더 깊게 본다면 사천칠백 선까지 try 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일 차 목표가 사육칠공으로 잡아드리고 이 차 목표가는 신고 상황, 사 년 내 신고 상황, 이슈거리도 딱히 없는 만큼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는 것이 명확하겠군요. 이런 자리를 실시간으로 잡아내려면 영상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는 분 단위, 짧게는 틱 단위로 오늘 제가 보여드린 charting 그리고 숨겨둔 영업비밀까지 합쳐서 더 좋은 타점 잡아드립니다. 좋은 타점으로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났는지도 보여드려야겠죠. 칠월 저희 매달 단타 프로젝트 진행 중인데 업비트 현물 매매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수행한 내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저희 매달 진행하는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단타 프로젝트인데 업비트 수익 내역을 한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칠월 삼십일일부터 칠월 일일까지의 일일 수익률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정말 제가 뿌듯하게 생각하는 건 또 트레이더 현우는 현명하게 매매하면서 적어도 지는 날은 있어서는 안 된다 라는 걸 원칙으로 삼고 매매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칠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일일 수익률이 낮은 날은 있더라도 절대 지는 날은 만들지 않겠다라는 마인드로 쌓아낸 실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매번 강조드리는 실시간 대응이 얼마나 중요한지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리스크 관리를 잘 해낸다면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일일 수익률 붉게 마감하는 그런 좋은 한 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달은 특히나 이더리움 쪽 큰 움직임 많았었고 알트 불장이었기 때문에 기간 누적 수익률 사백오십구 퍼센트 달성했는데, 저희 평균적으로 지금 넉 달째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 단타 프로젝트 천만 원으로 스타트하면 못해도 한 삼천 정도는 만들어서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매번 천만 원 제외한 돈은 출금을 해서 천만 원으로 매달 매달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단타 프로젝트 십 달러 지원 이벤트까지 진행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이 차 시나리오도 보겠습니다. 혹여 이번 급상승이 너무 크다고 판단한 시장 참여자가 대다수라면 이 차 시나리오까지 밀리는 상황을 상정해야 합니다. 이 상황에 대한 확인은 일 차 진입 시나리오에서 활용한 일 번 에프브이지의 하단선이 지지를 실패하는 상황입니다. 해당 상황 확인하셨다면 이 차 시나리오로 전환하셔서 대응하셔야 합니다. 다행히 이 차 진입 시나리오 조금 보수적으로 잡아놨습니다. 여기서 근거값 정말 풍부하죠. 현 추세의 정말 강력한 중단선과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라인, 그리고 에프브이지의 상단선까지 힘께나 쓸 수 있는 지지 근거가 셋이나 뭉쳐있는 만큼, 그리고 여기 뚫리면 사십사, 사사 라인까지 위협받는 만큼 정말 강력하게 지지 보여줄 겁니다. 그에 따라서 이 차 진입가 사사삼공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원칙은 동일합니다. 지지를 확인하시고 진입하셔야 합니다. 해당 라인까지 밀려났다면 다시 한번 숨 고르면서 사천육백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해야 합니다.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사천오백구십일, 그리고 심리적 저항선 사천육백 사이에서 힘싸움 다시 한번 보여줄 텐데 해당 구간에서 익절하시는 것을 일 차 목표로 짚어드릴 수 있겠네요. 아, 이런 하락 혹은 조정장 트레이더들에겐 최고의 기회라는 거 말씀드렸죠. 하락장에서는 활용할 수 있는 근거값들이 훨씬 더 많아집니다. 그에 따라서 처리해야 할 정보량이 많아지긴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 줄여내면서 더 명확한 타점에서 확실히 먹을 수 있는 것이죠. 판단할 근거가 부족한 상황은 흔히 얘기하죠. 기도 메타. 기도하면서 실시간 대응할 재료를 기다리느냐, 아니면 뷔페처럼 차려진 근거들을 종합해서 전략을 수립하고 잘 챙겨 먹느냐. 이런 자리에서 혼투하기 힘드신 코린이 분들 저희와 함께하면서 투자 공부도 병행하시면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겠죠. 그리고 리스크 관리법까지 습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자리 챙겨드리는 자동매매 지표까지 챙겨드리고 있는 만큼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은 저희와 함께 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이런 급등 구간 미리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저희 자동매매 툴은 역추세 매매 원칙을 기반으로 이 로켓 구간에서 바로 알림을 드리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order block이나 fair value gap 같은 구간이 보이시죠? 저희 툴은 단순히 추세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가격이 과도하게 움직인 구간에서 에프브이지와 order block, 거기에 추가적으로 다른 지표들을 결합해서 되돌림 가능성을 분석해 매매 타점을 잡습니다. 이 과정에서 order block 매물대와 공백 구간, 그리고 거래량 변화, 추세선 돌파 및 retest, 이 세 가지 요소를 중점적으로 실시간으로 종합된 결과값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난 테스트 기간 동안 지금 저희가 넉 달 정도 테스트하고 있는 모습인데 월평균 누적 수익률 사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불확실한 장에서도 이렇게 고점 저점을 공략해서 짧은 시간 안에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알람이 울리신 분들은 이런 큰 상승폭까지 다 드실 수 있었던 겁니다. 저희 툴을 사용하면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분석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저희 자동매매 툴이 확률 높은 타점과 즉각적인 알람으로 여러분의 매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자동매매 툴까지 받아보실 분들은 나중에 안내 영상 따로 나갈 텐데 그쪽에 나오는 구글 폼을 통해서 작성해 주셔도 좋고 문자 메시지에도 자동매매라고 쓰셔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소통방 진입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 리서치 전문가와 함께하기 이쪽 링크를 클릭하셔도 좋고 댓글에 달려있는 링크를 클릭하셔도 좋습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해당 화면으로 진입하실 텐데 아래 구글폼 작성해 주셔도 정말 좋습니다만 귀찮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삼육팔 공사삼팔, 공일공 사삼육팔 공사삼팔로 구독자 전용 인증코드 타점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저희 쪽에서 최대한 빨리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구글폼 작성해주시는 분들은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 이번 주 유망코인 추천, 시크릿 차트 기법과 매매법 무료 수령 이런 거 가능하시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구글폼으로 작성해주셔도 좋겠습니다. 단 구글폼 작성하실 때 참고하실 점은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반드시 하이픈 포함된 형태로 남겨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이라고 했을 때 이쪽에 하이픈을 꼭 쳐주셔야 구글폼에서 인식 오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에 나와 있듯이 금전적인 요구는 일절 없습니다. 저에게 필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회원 여러분들입니다. 그럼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
자, 하락 후 반등이 더 큰 기회가 된다는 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소통방 정말 활발하게 수익 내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백 퍼센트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매번 양방향으로 수-, 전략 수립해야 한다 말씀드렸는데 상승 시나리오도 한번 준비해 보시죠. 현 시점 확장된 채널을 한번 활용해 봅시다.
여기서부터는 근거값이 많지 않습니다. 그저 아, 이 부분에서 힘싸움 정말 강하게 나겠구나 판단하고 그 힘싸움의 결과에 따라 주어지는 근거값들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해야 합니다. 현 시점 피보나치 원라인과 채널선의 중첩 구간, 채널의 위쪽 구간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그리고 그 구간에 안착하기 위해서 정말 강한 돌파가 필요합니다. 이런 강한 돌파가 일어났다면 다시 한번 사천팔백 심리적 저항선에서 retest 많이 발생하겠죠. 그에 따른 일 차 진입가는 사천칠백 선, 일 차 목표가 사천팔백 선으로 잡아드릴 수 있겠네요. 근거가 정말 부재한 사 년 만에 고점 상황이기 때문에 여느 때보다 실시간 대응 필수적인 만큼 상승 시나리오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정리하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팔월 십삼일 이더리움 시나리오 요약입니다. 핵심은 씨피아이 급등 이후에 과열권 십, 알에스아이 칠십육 점, 그리고 아까 확인한 탐욕지수 팔십오 점까지 보셨죠. 그에 따라서 조정 가능성 높기 때문에 반등을 메인으로 상승 시나리오를 서브로 가져갑니다. 지지 확인을 전제로 하고 진입하셔야 한다는 것. 그리고 오늘 주요 근거로 활용된 건 채널과 피보나치 그리고 아이씨티 이론이었다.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입니다. 일 차 진입가 사천오백삼십 선 잡아드렸죠. 피보나치 원라인의, 원라인의 중단선 그리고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과 채널 중단선이 중첩되는 만큼 정말 강력한 지지 보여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진입 조건까지 짚어드렸고 손절은 구간 하단 시에 이탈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차 시나리오에서 물타셔도 됩니다. 티피 원 사천육백칠십 피보나치 원라인 잡아드렸고 티피 투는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겠습니다. 이 차 진입 사천사백삼십 추세 상단선과 피보 영 점 삼팔이 그리고 에프브이지 상단선 잡아드렸고요. 조건 동일합니다. 손절은 사천사백 이탈 시에 손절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목표가 티피 원 사천오백구십일에서 사천육백 사이, 그리고 티피 투는 실시간 대응 필요합니다. 공통 체크리스트 꼭꼭 체크하십시오. Order block, fair value gap의 중첩, 그리고 거래량 회복 알에스아이 오십 이상. 다음 상승 시나리오도 정리해드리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조건은 확장 채널 상단선 진입, 피보 원라인에 대한 강한 돌파, 여기에 양봉 하나 더 꽂히면 됩니다. 채널 상단 안착 후에 retest 성공하는 거 보고 진입하시면 됩니다. 리스크 높은 자리입니다. 여기는. 자, 구간 사천칠백, 손절은 사육칠공 하회시, 그리고 티피 원 사천팔백, 티피 투는 전고까지 try 할 수 있는 상황. 소통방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근거가 부족한 구간이므로 정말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분석도 여러분들의 리스크 관리와 수익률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수익 나는 좋은 하루 되십시오.